안녕하십니까. 발로뛰는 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청주시 주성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전세 매매 물건이 있어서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전세와 매매를 동시 진행하신다고 하시네요. 지금 이곳은 율량동 지금 먹자상권이나 상업지역으로 가까워서 지금 보도로 5분 거리, 차량으로도 5분도 안 돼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산세와 더불어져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지금 보시면 주차장 공간은 매우 넉넉하게 설계되어 있고요. 본 주택을 임대하거나 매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창고를 하나씩 각 세대당 이렇게 분양을 해드렸었어요. 전세를 들어오시는 분도 사용 가능하신 창고입니다. 차후에는 요거를 좀 비워드릴 건데요. 3, 4평 정도 되는 창고예요. 이렇게 바닥도 되어 있고 공기도 이렇게 순환할 수 있도록 저쪽 벽면에도 되어 있고 캠핑이나 다용도 창고처럼 사용 가능한 공간이니까 쓰임새는 다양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세대 내에 들어가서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세대 내 복도입니다. 지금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어서 옥상 등 이용하시기 편하실 거고요. 지금 이렇게 들어오시면 자, 본 세대 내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타운하우스 전세와 매매를 동시 진행하고 있는 본 세대의 현장으로 직접 왔습니다. 왼쪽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살짝 띄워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바닥 타일 시공되어 있고 지금 산림동 중문 시설 되어 있어요. 지금 바닥은 강마로 시공해 놓으셨고 층고는 기존 아파트보다 살짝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남향 배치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앞면에 들어올 때도 하나 있었지만 지금 이쪽에도 강마로 시공되어 있는 본세대 내로 들어와 볼게요. 층고는 기존 아파트보다 좀 높은 편이고요. 지금 아트월 대리석 시공되어 있습니다. 본 전세 매물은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는 복층형 구조고요. 지금 이렇게 바닥에 보면 이렇게 앞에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테라스 바닥에 지금 타일 시공이 되어 있어서 청소나 유지관리 등은 좀 편리하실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남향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지금 겨울이어서 조용한데 제가 이곳을 여름과 봄에 왔을 때 굉장히 새소리가 좋았던 곳이었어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세대를 보면 지금 어닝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름이나 가을이나 이제 필요에 따라서 어닝을 펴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복층형 구조에 47평형 정도 되기 때문에 1, 2층 면적이 꽤나 넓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이렇게 보면 지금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주방과 안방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 구조인데요. 계단이 폭이 넓고 경사가 급하지 않아서 아이들도 오르락내리락 하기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따가 2층 올라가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의 모습입니다. 한샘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빌트인으로 냉장고 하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수전 설치되어 있고, 이제 주방에서 바라다 보이는 주방이고요. 3구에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면으로 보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다용도실을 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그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세탁기 등을 설치하실 수 있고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김치냉장고나 세탁기, 건조기 등은 이곳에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자, 다용도실에서 바라본 주방. 그리고 계단 아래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모두가 생각하시던 바로 창고 내부 모습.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장이 짜여져 있어요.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안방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역시 거실과 마찬가지로 지금 남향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모두 남향 배치라서 채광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전에 일찍 촬영을 왔기 때문에 지금 빛이 약간 이제 막 들어오고 있어요. 한쪽 벽면에 전체적으로 한샘으로 시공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임차로 들어오시든 매매로 들어오시든 사용감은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내부 한샘 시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욕실로 들어가는 앞쪽에 이렇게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대 유리도 뒷면에 수납 공간이에요. 이렇게 화장대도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 바로 옆면에 욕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유리 파티션 되어 있고 지금 세면대와 지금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 경사가 많이 급하지 않고 폭이 좀 넓어서 안정적으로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자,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와 보면 전면에 굉장히 넓은 테라스가 하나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2층도 이렇게 작은 거실 같은 느낌의 공간이 하나 또 있어요. 소파나 여러 가지 공간으로 꾸미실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여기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2층에 굉장히 넓은 서비스 공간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바닥에 타일 시공하셨고 벽면에 나무 인테리어를 이렇게 두르셔서 굉장히 멋진 공간으로 마련해 두셨어요. 역시나 남향 방향이고 본 테라스 이 공간에 보일러를 바닥에 시공하셨기 때문에 겨울이든 계절감 없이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본 주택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이에요. 전체적으로 바닥에 타일 시공도 이렇게 해놓으셨고 벽면에 나무 인테리어를 일부 해두셨기 때문에 이곳의 공간의 쓰임새는 굉장히 다양할 것 같습니다. 실제 거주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곳을 서재나 아이들 놀이방 여러 가지로 쓰고 계셨어요. 작업실로 쓰시는 분도 계셨고요. 남향이라 채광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닥에 보일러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사계절에 계절감 없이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한쪽 면에 이렇게 보조 주방을 또 해놓으셨기 때문에 물도 쓰실 수 있고, 지금 또 이쪽은 수납 공간을 또 이렇게 마련해 두셨어요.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 공간. 지금 이곳에 소파를 두시고 봄이나 여름, 가을 지금 앞 산의 경치를 느끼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자, 지금 이 순환도로에 근접해 있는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어느 곳으로나 이동은 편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제가 창을 열었었지만 그 도로변의 소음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었어요. 지금 나와보시면 테라스 앞쪽에 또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그 옆으로 2층 욕실 내부 모습입니다. 역시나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수납장, 그리고 바닥 타일과 벽면 타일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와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거실의 느낌, 이제 아이들 놀이방 느낌으로 이곳을 또 꾸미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오른쪽과 왼쪽에 방이 하나씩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 먼저 들어가 보면 이곳도 남향 방향에 지금 자리하고 있고 각 방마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꽤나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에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공간이 꽤나 넓죠? 지금 오전 촬영인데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옆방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 총 방이 3개고요. 욕실이 2개입니다. 1, 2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전세에 의뢰하신 가격은 3억 8천이에요. 매매가는 4억 8천5백입니다. 전세를 원하시는 분에겐 전세를 놓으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수납 공간이에요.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본 매매 물건의 의뢰 가격은 4억 8,500입니다. 전세에도 동시 진행하고 있는 물건으로 전세가는 3억 8천입니다. 남향 배치되어 있는 총 24세대 구성된 타운하우스입니다. 1, 2층 복층형 구조이기 때문에 한 개동에 6세대만 거주하시는데 크게 불편감은 없으실 것 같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발로뛰는 공인중개사 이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타운하우스 옥상에는 바베큐 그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약을 하시는 분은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하세요. 옥상에 팔각정과 야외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분들과 함께 야외에서 바베큐를 즐겨보세요. 본 물건은 전세 또는 매매입니다. 전세를 원하시면 전세로 진행이 되고요. 매매를 원하시면 매매로 진행이 됩니다. 둘 중에 한 가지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